박지현 씨와 어린 소녀 비니에 대해 이야기하게 되어 반갑습니다. 인기 트로트 가수인 박지현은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어려운 형편에 있는 소녀 비니에 대한 따뜻한 마음과 헌신으로 떠올랐습니다. 최근 비니의 처지에 대한 소식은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켰습니다. 비니는 부모님이 이혼하신 후 어려운 삶에 직면했고 현재는 할머니와 함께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주목할 만한 것은 그녀가 미스트로트 삼에 출연하기 위해 의상을 충분한 돈이 없다는 것입니다. 박지현은 비니의 처지를 알고 서슴지 않고 나서서 그녀를 지원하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는 비니가 미스트롯 삼에 출연할 수 있도록 의상을 제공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박지현의 진심 어린 관심과 성원은 팬들뿐만 아니라 주변 직장인들을 감동시켰습니다. 박지현은 의상 서포트에 그치지 않고 비니를 도와 노래 선곡과 공연 포지션까지 도왔습니다. 그는 바쁜 스케줄에도 불구하고 항상 통화하고 전화로 그녀를 격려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박지현의 좋은 성격은 팬들뿐만 아니라 동료들에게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유명세를 탔음에도 불구하고 준비 시에 굳히고 비니와 같은 후배들을 돕는 데 백 퍼센트 역량을 쏟을 태세입니다. 박지현의 착한 마음과 행동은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낳았고 연예계를 더욱 아름답게 만드는 데 기여했습니다. 또한 지역사회에서의 지원과 공유에 대한 메시지를 확산시킵니다. 박지현의 열정적인 지원 날의 미스트롯 삼에서는 트로트 음악에 대한 열정과 재능을 보여줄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 출연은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일 뿐만 아니라 비슷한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에게 격려와 영감이 될 것입니다. 박지현은 성실과 봉사의 모범일뿐 아니라 후배들을 돕는 일에 헌신과 자상함을 보였습니다. 박지현의 나눔도 대중의 관심을 자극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박지현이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뿐만 아니라 사회에서의 동정심과 자애의 아름다움을 부각시킵니다.